박근혜를 향한 남학생의 깜짝 대쉬. 모두를 놀라게 한 순간의 진실은 박근혜가 서강대학교 일 학년이던 시절 한 시골 출신의 남학생이 그녀를 짝사랑하고 있었다. 당시 그는 박근혜가 박정희 대통령의 딸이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 어느 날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다가가 저랑 빵 드시러 가지 않을래요? 라고 말했다. 지금은 촌스럽게 들릴지 몰라도 당시엔 흔한 데이트 신청 방식이었다. 박근혜는 얼굴을 붉히며 글쎄요 라고 대답하며 지나쳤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매번 선물을 준비해 박근혜에게 다가갔다. 그러던 어느 날 등교하던 그녀 앞에 다시 나타나 빵 드실래요? 라고 묻자 갑자기 체격 좋은 청년 네다섯 명이 그를 둘러쌌다. 그들은 빵이 가득 담긴 상자를 내밀며 이거 실컷 먹어라라고 말했다. 알고 보니 박근혜가 아버지에게 자꾸 빵 먹자는 남학생이 있다 고 말한 뒤 벌어진 일이었다. 이 사건 이후 그녀의 사전에서 데이트라는 단어는 사라졌다고 한다.